네, 오늘은 11월 23일 이고요. 지금 오랜만에 지금 배추 물 주러 왔는데, 자, 보십시오. 기가 막히죠? 9월 15일 날 배추를 모종을 했고 11월 23일이니까 한 달하고 8일 한 약 70일 정도 됐습니다. 겨울 다 지금 걷어내고 배추만 좀 남았네요. 이제 김장김치인데 올해는 한 70포기 심었고요. 역시 관심 많이 못 가져줬는데 주에 한 번씩 와서 이렇게 물 주고, 그래도 생각했던 것보다 벌레가 많이 안 먹어서, 예, 올해도 지금 김장김치 잘 한번 잘 또 바꿔 보겠습니다. 마무리 해 보겠습니다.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.